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후후 유튜브입니다. 지금 지금 제가 이거 골드 지금 삼천구백육십육이거든요. 이거 오늘 이거 뭐냐? 이거 일단 해보 승급전 맞아. 승급전 해보겠습니다. 고고! 아 진짜 이 주인공 지금 레온으로 해볼게요. 여기 막대상자 절대 안 써요. 어, 이게 왜 이게 요 모양 떠요? 오늘 발견 좀 쉽게. 아, 쟤는 저렇게 했구나. 왜 엘프리모를 보고 왔지? 아, 이모티콘 써주고. 아, 진짜 망했네. 꽃을 사줬었는데. 아, 이러려고 했구나. 와. 그러면 꿀팁 아닌 것 같아. 꿀팁이네. 와, 이걸 줬네. 와, 분명히 이거 좋네. 응. 어, 이상해. 어, 죽고 있어. 망했는데, 나 이거 또 승급전 또 망했다. 아, 망했어. 아, 그래도. 아, 내가 고치겠어, 하필. 아, 뜨거워. 어, 아, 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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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쓸데가 아닌데. 좀, 좀, 소리 사이에. 엘프리모를 죽였어. 왜 죽였어? 버텨, 버텨. 아, 아, 죽일 수 있나? 아, 졌어. 아, 졌네. 아, 한 번 더. 일단 한 번 더 해볼게요. 바로 한 번 더. 그래, 우리 나쁘지 않아. 제가 맨날 스튜 안 했거든요. 스튜 제가 어떻게 하는지. 저는 요, 이렇게 하면 스튜는 이제 무적됩니다. 근데 죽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아무리 잘해도 아직 안 되기 때문에. 너는 뭐 하이퍼차지 있냐? 어, 너 에드거야, 너 에드거. 역시 이렇게 하면 쟤만 잘 들어, 얘는. 왜 안 하냐. 자, 갑시다. 자, 아, 야, 너 들어가야지. 내가 너, 에드건 너 들어가라고 한 거잖아. 일단 들어갈게요, 제가. 이거 절대 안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하면. 일단, 다 잡고요. 따라가는 게 제일 중요해, 제일 중요해. 아, 너무 못, 아, 못 죽이겠어. 아, 들어가라. 어, 그래도 이렇게. 혹시 어, 아니야. 응. 삼십오 파이퍼인데? 너도 이거 아무리 잘한다 해도 내가, 너는 그래도 이긴다. 아, 아, 들어가, 들어가. 목숨 아픈데? 아, 죽었어. 아, 들어가야지. 뭘 그렇게. 아, 참나. 이겼다. 이겼다. 이거 무조건. 승. 오케이! 승급 완료. 자, 뭐 나올까요? 두구두구, 두구두구? 뭐? 어, 아, 오천 개 달성했네요. 블링 뭐 나쁘지 않아. 아니, 내가 방금 백 개를 뽑았으니까. 원래 오천 이천 개였다. 나중에 나오는 오딘, 오딘 그거 살까요? 오딘 뭐냐? 오딘, 아, 맞아. 오딘 코델리우스를 살까요? 아니면 이걸 살까요? 이거 살까요? 아니면 여기 테마에서 술탄 카드를 살까요? 이블진, 이블진? 네, 그럼 일단, 아, 경쟁전 어떻게 되나? 오늘 선물. 안 까먹어. 호랑나비 파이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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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혼자 해볼게요. 안녕, 아, 맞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